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탄핵 선동은 북한 지령 압수수색 결과, 네, 이러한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조선일보가 보도하고 있고요. 윤퇴진이 추모다. 네, 북한 민노총의 시위 구호까지 지령을 내렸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조 관계자 사무실 압수수색을 하고 헬로윈 참사 당시 투쟁 지시 등 반정부 반미 선동 지령문을 확보했다. 이러한 얘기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국가정보원과 경찰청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받는 민주노총 관계자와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에서 한미일 군사동맹 해체와 주한미군 철수투쟁 등 반미 시위를 선동하는 내용의 북한 지령문을 여러 건 확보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퇴진 시위를 선동하는 내용의 지령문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국민이 죽어간다, 퇴진이 추모다. 네, 이것도 반정부 시위에 동원된 구체적 구호가 북한 지령문에 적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거 균형 잡힌 그러한 판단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채널A도 민노총 관계자 수석해보니, 네, 윤 탄핵 선동은 북한 지령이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고, 여당에서도 민노총서 북한 지령 발견, 종북 세력 척결해야, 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성일종은 민노총 직격해서 이게 나라냐, 북한 하달 지령, 국가 전복 세력 좌시 안 된다. 네, 이렇게 발언을 했고요. 네, 북한의 민노총 간부, 북한이 민노총 간부의 퇴진 추모다 집회 구호까지 지령을 내렸다라는 거예요. 네, 북한이 윤석열 퇴진 지령 내려 조원진도 이렇게 주장한 바가 있죠. 네, 그래서 윤퇴진이 추모다 민노총의 시위 구호까지 지령을 내렸다. 네, 일단은 균형 잡힌 부분이 중요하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일단 중요한 거는 철저한 압수수색 이 상황에 대해서 밝혀야 된다. 그래서 북한의 지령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보안법에 의해서 철저하게 처벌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북한 간첩들 또는 북한 간첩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국가보안법으로 철저하게 처벌을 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국제간첩 제재법이 있어서 우리 안보라든지 기술 등을 해외로 유출시키는 그 국제 스파이들, 이 국제 스파이는 전 세계에 걸쳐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중국, 러시아, 뭐 미국, 유럽 등등 스파이들이 대한민국에서 활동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도 제재를 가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국민들 속에서 윤석열 정부가 잘못했기 때문에 탄핵을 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순수하게. 이 사람들까지도 종북으로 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요거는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북한이 장난을 칠 수 있죠. 이런 뭐 국민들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을 타서 국민들의 혼란을 가중시키기 위해서 장난을 칠 수 있는데, 요걸 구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구분하지 않고 또 이 다 같이 또 저 퇴진에 나온 사람들을 종북으로 몰고 간다라면은 이 또한 큰 사건 사고가 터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정부는 철저하게 북한 지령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관련자들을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 곳곳에 숨어있는 간첩들을 잡아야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뿐만 아니라 국제 스파이들도 잡아야 된다. 그런데 국민들의 순수한 비판을 받아들여야 된다. 윤석열 퇴진, 윤석열 비판 국민들이 할 수 있어요. 선량한 국민들까지도 종북으로 몬다든지 또 색깔론으로 대처한다든지 이런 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우리가 구분해서 전개하지 않으면은 또 다른 비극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